안녕하세요. 비어프라우. 오늘은 이제 막 새로 생긴 따끈따끈한 양조장에 왔는데요. Humbser und Freunde라고 하는 곳이고 제가 알기로 올해 시월인가 생겼어요. 그 그리너 에피소드 일에 나왔던 그리너처럼 여기 퓌르트에 있는 양조장이고요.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요. 네, 여러분 이제 우리 비어프라우 Humbser und Freunde 안에 들어왔어요. Humbser und Freunde 여기 마크고 어, 이곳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시월인가 그때 오픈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 이 장소는, 장소 자체는 백 년 정도 된 곳일 거예요. 백 년이 넘었다고 알고 있어요. 백 년 넘었고 원래는 이곳이 양조장이기도 했고 그 다음에 맥주에 들어가는 중요한 맥아즙을 만드는 맥아즙 제조장으로도 이 근처 이 프랑켄 지역에서 아주 유명했던 곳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없어졌다가 다시 새롭게 만들었다고 들었어요. 제가 정확한 정보가 아니어서 이따가 저 직원에게 좀 물어보고 다시 한번 확인을 좀 시켜드릴게요. 음. 그래서 아무튼 역사 속으로 사라질 뻔했던 그런 맥주를 저희가 다시 오늘 맛보게 됐습니다. 너무 기뻐요. <laughs> 저는 지금 Humbser Lager Naturtrübes 맥주를 시켰는데요. 한번 일단 먼저 짠을 하고 좀 맛을 볼게요. 그럼 다 같이 Prost! Naturtrübes 치고 그 탄산이 진짜 세요. 탄산이 엄청 많이 느껴지고 그 다음에 Naturtrübes 치고 또 되게 가벼운 맛. 음. 음. 보리 향이 되게 많이 느껴지는데 근데 딱 삼키는 순간에 보리, 보리 향이 확 느껴지다가 이게 빨리 없어져요. 근데 어, 향이 뭐 오래 남는 것 같진 않고 마시는 순간 다시 가볍게 확 날아가는 음. 되게 산뜻한 Naturtrübes 맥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 Humbser und Freunde라고 하는 여기 이 이름의 뜻은요, 쉽게 말하면 훔저와 친구들? <laughs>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훔서는 옛날에 여기 양조장이 있을 당시에, 옛날 양조장 그리고 옛날 이 맥아즙 제조장이 있을 당시에 그 주인분의 이름이에요. 훔저 이름이고요. 음, 이제 관계자분한테 조금 물어봤어요. 여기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알려달라고 여쭤봤는데, 먼저 이곳이, 이 건물이 만들어진 건 천구백십일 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만들어질 당시에 정말 엄청난 돈을 주고 만들으셨다고 해요. 심지어 얼마큼 비쌌냐면 여기에 유명한 극장이 하나 있는데 그 극장보다 비쌌대요, 당시에 돈이. 음. 그럴 만큼 많은 투자를 해가지고 만든 곳이었고, 어, 저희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이곳은 이런 거 보이시잖아요, 만드는 거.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맥아즙 제조장으로 쓰는 곳이었었고, 그 다음에 이 건너편에 있는 다른 건물이 이제, 어, 건너편 옆에 붙어있는 건물이 양조장으로 쓰는 곳이었다고 해요. 여기 맥아즙 제조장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까지 경영을 했었었고, 그 다음에 그 이후로는 여기를 완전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앉아있는 이렇게 새로운 양조장으로 탈바꿈을 하게 된 거라고 해요. 이제 저희가 시킨 음식이 나왔는데요. 저는 오늘 쇼이펠레라고 하는 음식을 시켰어요. 쇼이펠레는 이제 돼지고기 어깨 부위 음식이고요. 여기 보면 이 뼈가, 마지막에 남는 뼈가 약간 삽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작은 삽과 닮았다고 해서 쇼이펠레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특징은 여기 가운데 있는 고기는 정말 부드럽고, 여기 위에 있는 이제 돼지 껍질, 우리 한국 분들도 좋아하시잖아요. 돼지 껍데기. 그 껍데기를 되게 바삭하게 튀겨가지고 나와요. 그리고 보통은 이 소스는 맥주 소스. 그리고 Kartoffel, 어, 여기 그 Kloß라고 하는 감자떡 같은 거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양배추 샐러드 한 세트로 시켰습니다. 맛을 한번 볼게요. 얼마나 부드러운지. 이게 되게 작게 생겼거든요. 먹으면 정말 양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를 혼자 다 먹을 수 있으면 독일 분들이 아, 너 이제 진짜 여기 프랑코니아 사람 다 됐다, 이렇게 인정을 해주거든요. 소스를 좀 묻혀서. 부드러워. 껍질을 좀, 어우, <gasps> 껍질 잘 썰리는 것 봐. 아, 안 썰리네 이제. 아까 잘 썰렸는데. 거의 찢었어요. 껍질. 오.
So, zwei Humser bei euch.
어, 아, 맛있다. 그리고 여기 클로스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진짜 쫄깃쫄깃해가지고 진짜 그 강원도 감자떡 약간 있잖아요. 그런 느낌 살짝 나면서 이거는 한국 분들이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저희 언니도 여행 왔을 때 이거 먹고 너무 맛있다고 거의 인생 음식 됐던 거거든요. 음. 그럼 저희는 본격적으로 식사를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uten Appetit! 네, 여러분. 비어프라우 오늘은 퓌르트에 있는 Humbser und Freunde라는 양조장에서 함께 하셨는데요. 오늘은 여기 맥주가 한 가지밖에 없었기 때문에 오늘의 맥주를 정하지는 못하고 음, 대신에 여기 홈페이지에 있는 짧은 문구를 가지고 얘기를 해드리고 엔딩을 하려고 해요. 어, 홈페이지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먼저 독일말로는 Humbser und Freunde ist eine junge fränkische Brauerei-Gaststätte mit einer alten fränkischen Seele. 훔저와 친구들은 오래된 프랑코니아의 영혼이, 영혼이 깃들어 있는 신선한 양조장이다. 네. <laughs> 그럼 이 말과 함께 오늘 비어프라우 에피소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안녕. Prost!